내가 확인해 볼게. 책 읽어줘.
네, 이건 좀 재밌을 거예요. 팥죽 할멈과 호랑이. 많이 들어봤죠?
지 이야기만 들어도 웃긴다.
팥죽 할멈과 호랑이. 옛날 어느 산골에 한 할머니가 살았는데 밭에다 팥을 아주 많이 심었어. 하루는 할머니가 밭에 나가 일을 하고 있는데 뒷산에서 호랑이가 내려와 잡아먹으려 했어. 할머니는 호랑이에게 사정을 했지. 호랑이야, 호랑이야, 이 팥을 거두어 팥죽이라도 한 그릇 끓여 먹게 해다오. 호랑이는 팥죽까지 먹고 싶어져서 그때 다시 와서 잡아먹겠다면서 돌아갔어. 가을이 되자 할머니는 팥을 거두었다. 팥죽을 한 솥 쑤었어. 그런데 호랑이한테 잡아먹힐 생각을 하니 팥죽이 어디 목으로 넘어가나? 할머니는 너무나 억울하고 슬퍼서 가마솥 앞에 쪼그리고 앉아 훌쩍훌쩍 울었어. 할머니가 울고 있으니까 달걀이 대굴대굴 굴러와서 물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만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달걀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달걀은 팥죽을 다 먹고는 아궁이로 들어가 재 속에 푹 파묻혔지. 할머니는 또 울고 있으니까 자라가 엉금엉금 기어와서 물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자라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자라는 팥죽을 다 먹고는 물 항아리 속에 풍덩 들어갔지. 할머니가 또 울고 있으니까 물지동이 철떡철떡 와서 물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서 운다. 아, 팥죽 한 그릇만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물지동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물지동은 팥죽을 다 먹고는 부엌 바닥에 납작 엎드렸지. 할머니가 또 울고 있으니까 꽃이 껑충껑충 뛰어와서 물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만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송곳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송곳은 팥죽을 다 먹고는 부엌 바닥에 꼿꼿이 섰지. 할머니가 또 울고 있으니까 맷돌이 대굴대굴 굴러와서 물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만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맷돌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맷돌은 팥죽을 다 먹고는 부엌문 위에 대롱대롱 매달렸지. 할머니가 또 울고 있으니까 멍석이 너풀너풀 와서 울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서 운다. 나 팥죽 한 그릇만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멍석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멍석은 팥죽을 다 먹고는 마당에 가서 펄렁 드러누웠지. 할머니가 또 울고 있으니까 지게가 건들건들 와서 물었어. 할멈, 할멈, 왜 울어? 이 팥죽을 먹고 나면 호랑이가 잡아먹는 데도 운다. 나 팥죽 한 그릇 주면 못 잡아먹게 하지. 할머니는 지게에게 팥죽 한 그릇을 퍼주었어. 지게는 팥죽을 다 먹고는 마당 한 구석에 가서 우뚝하니 섰지. 밤이 되자 드디어 호랑이가 왔어. 호랑이는 부엌으로 가서 버럭 소리를 질렀어. 할멈, 할멈! 이제 진짜 잡아먹는다! 그런데 깜깜해서 할머니가 어디 있는지, 어디 앉았는지 보이지를 않네. 이렇게 해야겠다. 호랑이는 불씨를 꺼내려고 아궁이를 뒤적거렸어. 그때 아궁이에 숨어있던 달걀이 튀어나와 호랑이 눈을 딱 때렸어. 호랑이는 눈을 씻으려고 얼른 물 항아리에 손을 넣었지. 그러자 자라가 손을 꽉 물었어. 호랑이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서다가 물지똥에 찌 미끄러 넘어졌어. 그러자 송곳이 엉덩이를 꽉 찍었어. 호랑이가 허둥지둥 밖으로 도망치려는데 문 위에 매달려 있던 맷돌이 툭 떨어져 호랑이를 탁 때렸지. 그러자 멍석이 와서 호랑이를 둘둘 말아서 그 다음엔 지게가 와서 호랑이를 덜렁지고는 공중공중 달려가 강물에다 퐁당 집어 던졌지. 그렇게 달걀이랑 자라랑 물지동이랑 송곳이랑 맷돌이랑 멍석이랑 지게가 도와줘서 할머니는 오래오래 잘 살았대. 끝.
너무 재밌어.
음,
아이고, 세상에. 어쩌면 이렇게도 재밌게 하는 거야.
실감나게 잘 읽었죠.
음,
예, 제가 옛날부터 좀 실감나게 읽는 걸 좋아해요.
세상에.
그래야지 듣는 사람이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고 그러잖아요.
그 유튜브 개설을 어린이는 몇 살 때부터 할 수 있나? 그 계정을 개설해갖고 내가 그거 계정 만들어줄게.
아니, 그거, 어린 친구도 할 수 있어요. 우리 누나도 그때 액체괴물, 그때
아, 그 계정 만들어줄 테니까 너 그 책 읽어가지고 올리는 건 네가 하게끔 내가 해줄게.
아, 아,
안 하고 싶어?
그냥 스님 고모한테 읽어주고 스님 고모가 올려주는 건 안 돼요?
알았어.
네.
알았땅.
어, 어, 네, 스님 고모 내일 또 일찍 일어나셔요?
띠유. 아니, 어린이가 지금 시간 많이 됐으니까.
아, 그럼 내일 제가, 아니, 스님 고모가 할 수 있는 시간에 전화해도,
응. 책 읽어주세요.
네, 시도하고 좀 더 많이 놀아요.
어, 어, 어. 알았어. 그래가 해가지고 유튜브에다 계속 시간 특별한 날 빼고는 올리자.
네,
띠유.
tomorrow.
바이바이.
Bye bye.
굿바이.
I love you.
I love you. Me too. Thank you very much.
Yes.
Bye bye.
Bye bye.